안녕하세요. 사주 보는 무천도사예요. 오늘은 모두가 사랑하는 가수 임영웅, 그의 사주풀이 여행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사람의 사주에는 단 하나의 불꽃이 있습니다. 정사일주, 정말 특이한 일주입니다. 그 불꽃은 작고 조용하지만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이 작은 불 하나가 어떻게 무대를 장악하고 사람의 마음을 울리고 운명을 바꾸는 존재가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정사일주 임영웅의 운명을 함께 찾아가 보자고요. 준비되셨나요? 오늘부터 사주가 감성입니다. 정사일주, 즉 천간의 정화, 지지의 사화가 배치된 구조입니다. 정화는 작은 촛불, 희미한 불빛, 하지만 고요한 집중력과 꾸준함을 상징합니다. 사화는 뜨거운 여름불, 그 속엔 병화, 무토, 경금이 지장간에 공존합니다. 즉 정사일주는 작은 불이 뜨거운 불의 땅 위에 놓인 구조입니다. 이건 단순히 뜨거운 사주가 아닙니다. 감정, 의지, 책임, 상처, 인내까지 함께 갖춘 구조. 이쯤 되면 그냥 사주가 아니라 시입니다. 정화의 본질은 작은 불, 그러나 꺼지지 않는 불입니다. 정화는 을목처럼 은은합니다. 태양인 병화처럼 강하게 퍼지지 않죠. 하지만 한번 타기 시작하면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정화는 주변을 따뜻하게 데우고 사람을 치유하는 불입니다. 이 불은 타인을 비추되 자신은 소진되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이게 임영웅의 노래에서 느껴지는 감정선입니다. 자신은 말없이 태우며 타인의 감정을 끌어올리는 구조. 감정의 불꽃, 조용히 우는 심장을 가진 임영웅. 사화의 지장간에는 병화, 무토, 경금이 있습니다. 병화는 무대 위 태양, 표현력의 상징. 무토는 책임감, 현실을 감싸는 두꺼운 대지. 경금은 상처와 단절, 고통의 냉철함. 이게 정사일주 안에 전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정사일주는 감정의 깊이가 다르고 표현은 뜨겁지만 마음은 무겁습니다. 이 불꽃은 밝게만 타는 게 아니라 늘 고요한 고통을 함께 품고 타오릅니다. 임영웅은 뜨거움과 눈물이 공존하는 구조. 정사는 불의 시인입니다. 정사일주는 말이 적은 일주입니다. 자기 감정을 쉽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무대에서 감정을 쏟아냅니다. 말이 아닌 노래로, 표정 아닌 눈빛으로. 이건 사주의 식상보다 인성이 강한 구조 때문입니다. 정사일주는 정인 또는 편인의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직접적인 표현보다 내면의 사고와 사색에 더 기울죠. 그래서 인터뷰에서도 조용하고 무대에선 폭발합니다. 임영웅은 말 대신 울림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입니다. 정사일주는 십이운성에서 제왕지에 해당됩니다. 제왕은 단순히 힘이 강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자기 주도성, 세계를 장악하는 힘, 그리고 독립성. 하지만 그만큼 고독합니다. 사람은 많지만 이해받기는 어렵고 늘 중심에 서 있지만 그 중심엔 혼자입니다. 임영웅이 정사일주로서 모두의 중심에 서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제왕의 왕관은 무겁고 그 무게는 혼자 짊어집니다. 정사일주는 기본적으로 감수성이 높고 타인의 감정에 깊이 반응합니다. 특히 정화는 인성의 작용을 받으면 타인의 고통을 대신 느끼려 합니다. 이타적인 불인 거죠. 그래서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단순한 스타팬의 구도를 넘어서 감정적 교류, 위로, 울림이 생깁니다. 그건 팬들이 만든 게 아니라 사주가 그렇게 태어난 겁니다. 영웅은 사람을 울리기 위해 태어난 게 아닙니다. 함께 울기 위해 존재합니다. 임영웅의 사주는 말합니다. 그는 외롭고 조용하고 뜨겁고 깊은 사람입니다. 정사일주, 불꽃 하나로 세상을 울리고 자신은 조용히 소진되는 사주. 사주로 보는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불의 운명을 타고난 예술가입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 우리는 왜 울컥하는가? 사주가 답해줍니다. 임영웅의 사주는 단 하나의 불이지만 그 불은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태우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지금 시작했을 뿐입니다. 정사일주의 모든 것을, 그리고 임영웅의 운명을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다음 편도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게 또 하나의 불꽃이 될지도 모릅니다. 불꽃은 혼자 피지 않습니다. 당신의 클릭이 불을 밝힙니다.